안녕하세요. 찾아라 중고차 조팀장입니다. 오늘도 우리 고객님들의 귀한 시간 조팀장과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 고객님들께 소개해드릴 차량은 그랜저IG 차량입니다. 이 차량 역시도 정말로 빨리 소진이 될, 판매가 될 그런 차량이에요. 조팀장이 자신합니다. 이렇게 좋은 차량 빨리 선점하시고 빨리 구매하시는 방법 아주 쉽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이 세 가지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하시면 고객님들께서 원하시는 차량 가장 먼저 선점하실 수 있다는 거 기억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차량 또 뭔데 또 이 조팀장이 또 빨리 소진이 될 거다라고 자신 있게 얘기를 하냐. 그랜저IG 그냥 뭐 봤을 때 그냥 그랜저IG 같잖아요. 예, 이 차량 그랜저IG 3.3 셀러브리티 차량입니다. 거의 풀옵션이죠. 거의 풀옵션. 추가된 옵션은 전혀 없는데요. 영상을 시청을 하시면 와, 이게 전부 다 기본 옵션이라고 라는 생각을 하실 겁니다. 일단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지금 보이시는 번호판 메모지에 메모해 두셨다가 구매 상담하실 때 이 조팀장한테 이 번호 말씀해 주시면은 예, 구매 상담이 훨씬 더 쉽게 이루어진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오늘 이 차량의 어떤 구매 포인트랄까요? 예, 구매 포인트는 일단 연식도 좋아요. 연식도 2018년 9월에 등록된 2019년형의 모델이고요. 말씀드렸듯이 3.3 셀러브리티 모델이기 때문에 전부 다 기본 옵션입니다. 일단 뭐 여기서부터 볼까요? 헤드램프는 full LED 헤드램프가 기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full LED 헤드램프. 휠은 19인치 sputtering 휠이 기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약간의 스크래치는 있네요. 타이어 tread도 대략 한 30에서 40% 정도, 예, 조금 타시고 타이어는 교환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은 단차 없어요. 단차 없습니다. 그죠? 예, 판금 교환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 뒷바퀴는 전반적으로 깨끗한데 여기 아주 약간, 예, 아주 약간의 스크래치 있고요. 타이어 tread 뒷바퀴도 교체 시기는 왔습니다. 3.3, 예, 3.3 레터링 자리하고 있고요. 전동 트렁크 당연히 기본으로 적용이 된 차량. 트렁크 안쪽 공간 너무 깨끗하죠. 와, 정말 깨끗해요.
안쪽 한번 보셔야죠. 아, 우리 고객님들 요즘에 뭐 침수 이 두 글자 되게 예민하신 것 같아요. 보시면은 뭐 침수 흔적 전혀 없죠. 0.1도 없습니다. 예, 안심하셔도 되세요. 그런데 만약에 조 팀장이 소개해드린 차량이 침수 차량이다, 100% 취소 환불해드린다라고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허위 매물이다, 제 발로 112래 112 제 손으로 신고하고 제 발로 경찰서 들어가겠습니다. 그리고 100% 취소 환불해드리겠습니다. 자, 운전석 쪽 휠은 예, 깨끗해요. 타이어 트레드 역시 예, 얼마 남지는 않았고요. 자, 안쪽 보시면은 와, 브라운 시트예요. 브라운 시트. 예, 브라운 시트 아주 고급스럽잖아요. 시트는 나파 가죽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나파 가죽 기본 적용, 나파 가죽까지도 기본 적용된, 와, 정말 셀러브리티는 옵션 끝판왕인 것 같아요. 스마트 센스팩도 기본 적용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차선 이탈 경보, 후측방 경보 적용이 되어 있으니까 보험료 할인 받으셔야죠. 예. 보험사에 연락하셔갖고 최대 5%까지 보험료 할인 받으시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도어 트림도 보시면은 오, 브라운 마감재 아주 멋있죠. 고급스럽고 안전벨트 끼임 자국도 전혀 없고, 예, 아주 좋아요. 뭐 와, 상태도 너무나 좋습니다. 이 브라운 시트, 브라운 내장재와 이 지금 외장, 예, 판테라 그레이, 다크 그레이 색상하고도 너무나 잘 어울리죠. 그릴 보시면은 around view도 기본 적용되어 있습니다. Around view도 거의 제가 볼 때는 뭐 완벽해요. 예, 퍼펙트한 그런 차량입니다. 이제 저하고 실내 들어가셔갖고요. 실내 내장재 상태 다시 보고요. 또 옵션 또 뭐가 있는지, 뭐가 더 들어갔는지, 예, 그것도 한번 또 살펴볼게요.
자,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이 셀러브리티 등급의 차량, 일단 특징이요, 이 실내, 예, 이 마감재가 스웨이드로 이루어져 있다라는 거죠. 예, 이 부분만 보시고도 이제 셀러브리티냐 아니냐를 우리 고객님들께서 아주 손쉽게 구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보시면은 세무 재질, 예, 너무 너무 부드럽잖아요, 그죠? 예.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차량 보시는 것처럼 JBL 오디오 사운드, 예, JBL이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그랜저IG 차량 이제 CD 플레이어가 없는데 JBL 오디오 시스템이 들어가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CD를, 예, 넣으시고 음악을 감상하실 수 있다라는 거. 예.
JBL 들어가 있으니까 또 뭐 좋은 음질의 음악을 감상을 하실 수가 있으시겠죠. 8인치 정품 내비게이션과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around view, Around view가 또 기본 적용이 되어 있으니까 주차하실 때 너무나 편하시겠죠. 보시는 것처럼 뭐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니까 주차 조금 어려워하시는 고객님들도 충분히 손쉽게 주차를 하실 수 있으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아래쪽 보시면 또 이제 무선 충전 패드가 기본 적용이 되어 있죠. 그러니까는 또 요즘 스마트폰 사용량 상당히 많으신데 아주 손쉽게 편리하게 충전을 하시면 되시고요. 키 보시면은 이렇게 카드키까지 포함해서 총 3개의 키를 모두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이 차량용 반도체 때문에 키에 상당히 예민하시잖아요. 근데 총 3개 다 보유하고 있다라는 거. 뭐 전자파킹 오토 홀드 다 들어가 있습니다. 후면 전동 커튼까지도 전부 다, 버튼 꽉 찬 모습. 아, 이런 모습들 보면은 좀 든든하잖아요. 버튼이 비어 있지 않고 전부 다 꽉 차 있다라는 거. 자, 계기판 보겠습니다. 이 차량의 주행거리는 78,609km 주행한 차량입니다. 78,609km. 이 그랜저IG 차량은 이제 제조사 현대에서 5년 10만 킬로까지 엔진 미션 보증을 해드리죠. 이 차량 엔진 미션 보증 그래도 어느 정도 남아 있으니까 뭐 고객님들께서 전혀 뭐 불안해하지 않으셔도 되고 마음 편안하게 선택을 하셔도 되시는 그런 차량이죠. 스마트 센스팩 기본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운전자 보조 들어가시면은요, smart cruise control, 이용하실 수 있고, 고속도로에서는 고속도로 반자율주행 이용하실 수 있고, 그리고 차로 안전, 반자율주행이죠. 그리고 전방 충돌 방지, 긴급 제동까지 적용이 된 차량입니다. 우리 고객님들 아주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고 편안하게 운행하실 수 있고, 고속도로에서 장거리 운행을 하셔도 정말로 좀 피로감, 많이 떨어뜨리실 수 있는, 그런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기본 적용이 되어 있다라는 거. 보시면은 너무 좋죠. 도어 트림에도 이제 보시면은 이제 셀러브리티에 이제 적용이 된 알루미늄 마감재까지 적용이 되어 있어서 상당히 뭐 실내가 고급스럽다라고, 느껴집니다. 자, 이제 저하고 뒷좌석 가셔갖고 뒷좌석의 내장재 상태 한번 볼게요. 자, 뒷좌석으로 왔습니다. 뒷좌석의 나파 가죽 시트 상태. 와, S급이죠. 주름 거의 안 보여요. 아주 아주 깨끗하고 아주 아주 관리 잘 된 나파 가죽 시트. 멋있습니다. 멋있고 부드럽고 legroom도 너무나 넓고요. 그렇죠? 그리고 아주 깨끗하죠.
이 셀러브리티 등급의 이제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후석 armrest에도 이렇게 오디오 컨트롤 하실 수 있는 버튼이 자리를 하고 있으니까 이 후석에 앉으신 승객분들이 원하시는 음악을 감상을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여시면은 두 군데 충전 포트가 있으니까 후석에 앉으신 고객님들도 휴대폰 충전하시면서 마음 편하게 이동을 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사이드 수동 커튼, 프라이빗 수동 커튼도 적용되어 있으니까 햇빛 강하실 때는 올리셔갖고 자외선 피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도어 트림에 열선 시트, 열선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으니까 겨울에도 또 유용하게 쓰시면 되시겠죠. 와, 실내도 이 차량은 정말로 완벽합니다. 우리 고객님들 그랜저를 생각하신다면은 가장 높은 등급 셀러브리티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오늘 우리 고객님들, 특히나 그랜저IG를 생각하시는 고객님들을 만족시켜드린 차량 3.3 셀러브리티, 가장 높은 등급의 그랜저IG 차량이었습니다. 2018년 9월에 등록된 2019년형의 모델이었고요. 주행거리 약 78,000km, 판금 교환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의 차량이었습니다. 정말로 옵션 짱짱하죠. 우리 고객님들 중고차 생각하시면은 그래도 풀옵션이지 라고 생각하시는 고객님들이 대부분이시잖아요. 그랜저IG 생각하신다면은 꼭 한번 차량 선택하시는 게 저한테도 좋고 우리 고객님들한테도 좋으실 것 같아요. 가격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는 이 그랜저IG 차량 2380만원에 고객님들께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가격 자신 있을 때 뭐 항상 자신 있지만 비교 사이트에서 비교하시라고 말씀드리잖아요. 비교해 보셔도 좋습니다. 대부분 18년 형식의 그랜저IG 셀러브리티 가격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차량의 구매를 원하시는 고객님, 여기 상담 보시면 조 팀장이 직접 받는 전화번호 나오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고객님들 궁금하신 점, 시승 약속 전부 다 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멀리 계신 고객님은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 운영하고 있는 비대면 홈서비스 통해서 고객님 댁에서 차량 주문하시고요. 고객님 대문 앞에서 차량 받아보시면 됩니다. 조금 전에 조 팀장이 약속드렸던 부분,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 허위 매물 없습니다. 침수 차량 없습니다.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 없습니다. 관용계약서에 법적 보증해드리고요. 그런 차량 제가 판매했다 100% 취소 환불해드린다고 다시 한번 약속드립니다. 조 팀장한테 너무나 큰 힘이 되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찾아라 중고차의 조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